저 페이스랑 중간 통로? 이 층인 것 같아요. 네. 아니구나, 아니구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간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gasps> 아, 까비!
와, 개까비.
오,
우리 이거 천천히 하실?
그래도 되고요. 네.
A, A 미는 거 한번 잡아볼게.
선물이다.
이거 와보실?
아, 잠깐, 또 튕겼어. 뭐야? What? 이거 뭐야? 부정이 누가 핵 썼어? 야, 이거 뭐야? 야, 이런 경우도 있냐? 우리 덴벤 형? 머리 좀 굴려주세요. 어떻게 할까요? 오더 좀 내려주세요.
앞으로 나가.
어, 앞으로 나가, 잡아.
잡아.
아, 간단합니다. 좋습니다.
깔끔하잖아.
깔끔해요, 깔끔해. 아, 이게 Radiant 브리핑이지.
뭐야?
이거야. 어. 이거야. 바로 그냥 개꼬차이.
무결점 플레이.
아, 우리 드림팀이잖아, 너무.
앞으로 나가. 잡아.
어, 앞으로, 앞으로 나가, 잡아.
이겨.
어, 형.
공수 교대.
거의 뭐
이게 어려워? 배워.
왔노라, 보았노라, 이겼노라, 이급이야. 너무 멋있어.
깔끔하잖아.
아, 간단 명료하잖아.
어? 이거야 이거.
어, 이거 <laughs> 맞아, 맞아. 이거야, 이거. 형 하나 배워갈게. 고마워.
오케이 오케이.
뭐였죠? 나가,
나가.
나가, 이겨, 잡아.
이겨. 잡아.
아,
나가. 이겨.
아, 아, 아.
잡아.
궁극기가 준비됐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얘만 잡으면 된다.
스파이크 설치.
얘만 잡으면 돼. 어? 나가, 해체해, 이겨? 보여주나? 이겼는데?
클럿.
<laughs> 아니, 형.
나가. 이겨. 해체. 이게 어렵냐고.
매치 포인트.
아, 형 인정. 형 그럴 자격 있어. 어.
아니 내내 말하잖아 나는.
<laughs>
나가. 이겨. 잡아.
이야,
왜 이겨가 먼저인 줄 알아?
뭐, 아, 이겼으니까.
이겼으니까.
아, 이어나 가자, 이어나. 난 너의 실력을 알아. 보여주자. 그래서 핸디캡 주고 나가, 이겨, 잡아.
나가. 이겨. 잡아.
야!
이게 쉽잖아.
<laughs>
봐주지 않겠어.
아니 이게 어렵냐니까?
미쳤다.
미안한데.
어, 진짜 인정. 형 인정한다. 내가 진짜. 한, 아, 한번 놀러와.
아니 기억해 앞으로. 나가.
어.
이겨. 잡아.
수비팀 승리.
아, 인정, 인정.
단판 바로 돌려라.
아, 한번, 한번, 한번 놀러와줘, 진짜. 와.
잘 가라고.